시간이 됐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11월 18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8장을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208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F 한 칸 낮출게요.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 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게 넘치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학개서 2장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학개서 2장입니다. 학개서 1절에서 9절입니다. 1절에서 9절. 학개서 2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제가 2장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일곱째 달 곧 그달 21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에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구절을 함께 읽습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말씀을 사모해 나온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합시다. 눈에 보잘것없는 성전. 눈에 보잘것없는 성전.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기에 화려한 것이 있고 또 보잘것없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우리 사람들은 눈에 보기에 참 좋으면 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러죠. 그런데 눈에 보이는 게 뭐 때도 보이고 찌꺼기도 보이고 그런 것이 보이면 속상하죠. 그리고 싫어하고 그럽니다. 여러분, 눈에 보잘것없는 성전, 이 스룹바벨 성전의 모양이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역대적인 기록에 보니까 솔로몬 성전은 참 화려했다고, 그 영광이, 하나님 영광이 막 구름으로 쫙 임재하고 그런 게 막 충만했다고 그렇게 성경은 말하는데, 자기들이 막상 다 지어놓고 나니까 보니까 너무 보잘것없거든요. 눈에 안 차거든요. 여러분, 오늘 백성은요, 이 새 성전에, 스룹바벨 새 성전의 초라함에 낙심하지만은 낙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임재하는 그 약속으로 오늘 백성들에게 뭐죠? 용기를 주고, 그리고 더 큰 영광과 평강이 임할 성전을 세우실 것을 약속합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은 화려하지 않더라도 뭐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나타날 것이다라는 것을 약속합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성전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은 그 성전의 외모의 화려함과 그 규모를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그 가치를 알아보는 공동체가 값진 공동체예요. 우리 지팡이교회는 화려하지 않고 건물이 크지도 않고 뭡니까? 이 임대의 빌딩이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우리와 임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하는 어떠한 것도 있을 수가 없어요.
바로 성전과 하나님의 관계. 오늘 성전과 하나님의 관계는 어떠해야 되는가? 오늘 이에 대해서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함께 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1절 3절이죠. 보여지는 것을 원하면 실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여지는 것을 원한다면 실망해요. 오늘 보십시오. 1절 3절. 오늘 3절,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낙담하는 거죠, 낙담. 장엄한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기억하는 이들은 너무도 작고 평범한 성전에 실망했습니다. 그들의 한숨은 갓 시작된 성전 재건의 찬물을 끼얹어 버렸습니다. 그들은 귀한 공동체 초라한 현실만 보았을 뿐이지 시 공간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그분이 열어가실 영광의 미래는 보지 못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에 우리는 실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보고 실망하고 무엇을 보고 기뻐할 것입니까? 오늘 여러분, 작지만 평범하고 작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고 작지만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그것에 정말 감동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어제 밤늦도록 이제 김장을 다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보통 때면 저는 뭐 오늘 막 일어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몸은 뻗찌근하지만은 뭔가 모를 묘한 감격이 있더라고요. 감격이, 그런 묘한 기쁨이 있더라고요. 우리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막 뭡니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거. 김장이 한 200포기 넘는 그런 것을 막 들고 와가지고 그렇게 많은지도 몰랐고 양념이 모자라서 또 사오고 또 가고 또 해보고 나눠 가져가고도 막 지금 쌓여있는 그 마당에 풍성한 김치들 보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 우리가 했습니다. 우리 못할 줄 알았죠. 엄두도 안 났는데 동네 사람들 와서 도와준다고 그러고 막, 그죠? 여러분, 이것이 뭐냐? 하나님 공동체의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거잖아요.
몸은 아프지만 우리 정신적으로 너무 기쁘잖아요. 감사가 넘쳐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여지는 것을 원하지 말고 보여지지 않지만, 보이지 않지만 정말 시공간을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그리고 미래를 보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눈에 보잘것없는 성전, 4절에서 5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시선은 하나님을 향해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시선 한번 보십시오. 오늘 4절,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게 할지어다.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게 하여 일할지어다. 할렐루야. 스스로 굳세게, 스스로 굳세게, 스스로 굳세게. 여러분, 스스로 굳세게 되는 비결이 뭔지 아세요? 시선이 하나님을 향할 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할 때 스스로 굳세집니다. 여러분, 스스로 연약해질 때는 언제입니까? 세상을 보는 거죠. 우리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굳세지느냐 무너지느냐, 그 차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의 시선이 향하는 곳은 평범한 성전 건물의 그 외형의 집이 아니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시는 여호와여야 돼. 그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들의 안전은 저 집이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과 그들 가운데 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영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2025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약속에 근거한 영적인 상상력들, 그것이 살아있는 것이 믿음이에요. 믿음. 몸은 지금 막 온 팔다리가 쑤시고 막 그럴지 몰라도 우리 영은 너무 기쁘잖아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 가정과 함께하고 우리 자신들과 함께하고 우리 교회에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언약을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시선은 하나님을 향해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의 시선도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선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까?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을 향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눈에 보잘것없는 성전, 믿음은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6절에서 마지막 9절까지. 기대. 여러분, 우리가 뭘 기대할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이 열심히 학교 다니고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이제 막 수능, 요번에 막 수능 고시도 막 쳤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옵니까? 결과를 우리는 뭘 하죠? 기대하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 성적이 좋은 것을 기대하잖아요. 은근히 기대해요. 공부는 보니까 진짜 안 하는데 성적표 들고 올 날 되면은 기대가 돼요. 은근히 설마 꼴찌는 아니겠지. 꼴찌는 아니겠지. 옛날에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요. 고등학교. 저는 아직도 기억에 고등학교 2학년 때인데 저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사춘기가 왔나 봐요. 왜 그러냐면 저는 학교를 되게 일찍 갔잖아요. 그러니까 생일이 빨라 일찍 갔는데 친구들이 나이가 1살, 2살, 옛날에는 막 2살, 3살도 많았다니까요. 그러니까 좀 친구인데 어떤 우리 친구들은 뭐 막 구워가지고 학교를 이렇게 다니다가 그만둬가 옛날에 막 아파가지고 막 그만 이런 친구들 막 복학을 했는데 막 나이가 막 4살도 많고 막 그래요. 그 친구잖아요. 촌동네는 전부 다 막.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 이런 이제 사춘기, 고등학교 2학년 때 사춘기가 왔나 봐요. 제 생각에 우리 친구들끼리 시험을 치는데 기말고사 이런 거 치잖아요. 고등학교 치면 우리는 막 한 반에 막 59명 이럴 때잖아요. 한 반 인구가 학생들이 막 59명, 64명 막 이래요. 그게 막 9반까지 있는 거예요. 막 1반, 2반, 9반까지. 그리고 저 뒤에 3반은 이과, 그 나머지 6과는 문과 이렇거든요. 저는 문과인데 이제 이런 친구들하고 내기를 하죠. 내기를 합니다. 누가 빨리 시험을 치고 나가느냐. 그죠? 그리고 저는 막 1번 막 쭉 적기도 하고 막 끝까지 객관식은 1번만 쫙 적고, 우리 친구는요, 선생님이 자 시험 쳐 시작 그잖아요. 시험 쳐 그러면 시작과 동시에 우리 친구는 이름만 쓰고 백지 내고 나가는 거예요. 걔가 1등에서 1등. 거꾸로 1등 반에서. 걔는 모든 과목을 그냥 이름만 내고 나갔고, 우리는 그래도 뭔 적나고 엉뚱한 거 막 4번 적고 1번 적고 이렇게 나갔는데, 저는 그때서 한 10번 정도, 10등 정도 해봤고, 그때 진짜 반항기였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공부를 되게 잘했는데 2학년 때 반항기가 와가지고 한번 그 시험을 그러시다가 아버지한테 죽도록 맞았잖아요. 진짜 많이 맞았네. 그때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때 10월 3일 개천절에 집에 불도 나고, 아버지 스트레스가 만땅인데 <laughs> 집에 불도 나고 막 창게 불 다 타고 이랬는데, 시험도 그렇게 쳐가 왔으니 아버지는 은근히요 기대해요. 장남이잖아요. 육남매 중에 장남이니까 요남이 공부를 열심히 했지 해가지고 동집회 가져봐라 그러는데, 그 해 따라서 통지표를 가져오라 그렇게 재촉하는 거예요. 맨날 통지표 가서 아버지 도장 대충 찍어가지고 그냥 학교 갖다 줬는데 이번에는 된통 걸렸습니다. 진짜 많이 맞았어요. 그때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장난친 거죠. 반항기가 나왔는데 혼났습니다. 저는 아버님이 저한테 공부 신경 안 쓰는 줄 알았거든요. 뭘 하더라고? 기대하더라고요. 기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안 하든 안 보고 계시는 것 같죠? 안 그렇더라고요. 우리의 믿음 또한 하나님은 기대하고 있더라고요. 기대. 여러분, 기대를 저버리는 자들이 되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조금 후에 천지와 만국을 진동시키시고 만국의 보배가 나무로 지은 이 초라한 성전에 집결되고 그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찰 것이라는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이라고 얘기해요. 6절을 보십시오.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그 영광이 얼마나 가득 찼으면 하늘과 땅이 진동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성전은 영광으로 가득 찰 것이란 말이에요. 이 평범한 하나님의 전에서 맞이할 나중 영광이 솔로몬의 화려한 전이 누린 이전 영광보다 더 클 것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께 어울리는 것을 향한 기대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어울리는 것을 향한 기대라고 해요. 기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조그만 공동체가 또 큰 공동체들이 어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기대하시는지, 그게 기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도 작고요, 우리의 삶도 작은 삶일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기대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런 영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건물의 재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공동체의 재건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어떤 상황이나 조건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했고 열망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조상들이 성전이 없어서 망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렇잖아요. 이스라엘에 성전이 없어 망했습니까? 그들 자신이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이 아니었기 때문에 망해버렸다고요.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그런 성전이 아니었기 때문에 망했단 말입니다. 성전이 없어서 망한 이스라엘이 아니었어요. 불순종이었죠. 성전의 제사를 잘못 드렸죠. 그죠? 죄를 막 이방의 종교들을 막 갖다 혼합 정책을 썼죠. 종교적인 그런 것도 막 문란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망하게 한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로 70년 가라 그런 것입니다. 70년을 정확하게 고레스왕을 통해서 1차, 2차, 3차 귀환 일어났잖아요.
여러분, 그건 다 외우고 있죠? 1차 몇 년도, 2차 몇 년도, 3차 몇 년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우리 자신 각자들에게 임하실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하면서 낙심하지 않고 눈에 보잘것없는 성전이라도, 눈에 보잘것없는 우리의 믿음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하면 놀라운 역사가, 맨파워가 일어날 줄을 믿고 승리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초라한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 낙심하지 않게 해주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함께 바라보는 우리 지팡이교회 믿음의 공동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하면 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면 되는 하나님의 역사심을 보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초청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능력 가운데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지팡이교회 믿음의 성도들, 가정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추수감사주일을 통해 주님이 역사하실 것을 우리가 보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우리 지팡이교회의 믿음의 예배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한 은혜가 오늘도 눈에 보잘것없는 성전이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기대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심이 나타나는 것임을 깨닫는, 그리고 이제도 우리도 열심히 믿음 생활하기를 결단하는 이 새벽에 나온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사 비전 위에, 건강 위에, 응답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해주십시오. 지금까지는 보여지는 것에 눈이 즐거웠습니다. 마음이 즐거웠습니다. 이제는 보이지 않는 곳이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것에 기쁨을 두고 승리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지팡이교회 믿음의 성도들 피곤한 육신 가운데서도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온 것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각 가정에 주시는 기도의 제목들을 응답을 주시고 또 추수감사절 예배를 앞두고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의 준비하는 그 마음들에게 주님 축복해 주시고 감사하는 마음 역사해 주시고 김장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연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에 대한 기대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